자, 우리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입니다. 어, 구약성경 팔백삼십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이 말씀이 레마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우리 심령에 잘 박혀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수천 번, 수만 번 예배드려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행하지 않으면 우린 천국을 갈 수 없습니다. 우리의 본서 가야 될 그 나라, 그곳에 가기 위하여, 영원한 나라 그곳에 가기 위하여 이 땅에 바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도 그 말, 이 말씀이 정말 그것에 대한 하나의 중요한 요소임을 알고 잘 듣고 잘 행하여 우리 모두 다 천국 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전하는 이나 듣는 이나 동일한 이 말씀을 엄히 듣고 잘 지켜 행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되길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할렐루야. 먼저 우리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아, 우리 교회는 매주 첫째 주일날 추수감사절을 드립니다. 그리고 과일이 이렇게 돈은 많이 드렸는데 과일의 양은 적습니다. 왜 그럴까요? 에, 정답입니다. 값은 많이 올렸는데 저희가 많이 요번에 어, 과일값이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얼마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원래 우리가 주변을 나누고 어, 우리 식구들 같이 나누는데 오늘은 요번에는 주변은 조금, 그리고 우리 식구들에게 비싸니까 우리부터 먹어야 되죠. 교회가 잘못돼 가고 있나요?
아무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추수감사절을 맞아 우리는 감사에 대해 깊이 고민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 감사. 왜냐하면 우리 인생사에도 어, 감사가 중요하는데 우리 신앙에도 감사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비단 세상에 이제 보자면 감사가 사라진 것 같아요. 그 대표적인 곳이 어디냐? 학교예요, 학교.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스승의 그림자도 밟지 않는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감사해라. 예, 제가 그 스승의 은혜 생각하면 가슴이 아픈 얘기가 있습니다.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수학 시간에 음, 백 제곱이 얼마예요? 예, 근데 천을 썼어요. 그 공 하나 안 썼다고 정말 개패듯이 맞았습니다. 얼마나 많이 맞았냐면 못 걸어서 친구들이 옆에 부축해서 갔어요. 지금은요, 선생님 구속이에요, 그 정도면. 그런데 그렇게 맞고 갔더니 부모님 뭐라냐면 잘 맞았다더라고요. 그래서 맞는 게 당연하구나. 잘못하면 그때부터 정말 수학 열심히 했습니다. 정말 스승의 은혜에 감사해라. 응? 네가 틀렸기 때문에 맞았다는 거야. 네가 맞았다면, 맞았다 틀렸다 잘 들어야 돼요. 네가 정말 맞았다면 선생님께 그렇게 맞았겠니? 틀렸기 때문에 맞은 거 아니니? 어? 네가 틀려서 그걸 바르게 가르쳐 주려고 선생님이 때렸으니까 선생님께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저에게 많은 선생님들이 지나갔지만 그 선생님 그냥 담임 선생님도 아니고 수학 선생님이에요. 근데 내 인생에 선생님들 이름 기억하는 선생님 몇 선생님 안 되는데 그 수학 선생님은 나를 그렇게 때린 그 선생님 이름은 아직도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하고 있고 감사하고 있어요. 민병돈 선생님. 네, 풀뿌리 나무 이마렇게 두꺼운 것 탁탁 치면 들어와요. 그러면 그 수학 시간이 지옥이에요. 막 탁 뜨더라. 그리고 이렇게 분단으로 나눠져 있잖아요. 우리 네 개 분단이 있는데 딱 해갖고 이래 보다가 너 탁 치면 이 분단은 이제 죽는 거예요. 이 그러면서 나머지는 놀아도 돼. 그러면 이 분단이면 다른 애들이 다 환호성이 들려. 와, 이 분단이만 죽어나가는 거예요. 예. 저도 그 한 분단에 이제 섞여서 백 제곱 했는데 제가 공을 하나 안 썼다고 이제, 예. 그거 알아요? 수업 맞다가, 아니 제가 두들겨 맞아서 수업이 끝난 거. 예. 엄청 맞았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거의 시퍼런 게 아니라 뭐 색깔이 이상할 정도로 한 일주일을 못 걸었어요, 제가. 이게 얼마나 맞았으면. 예. 어, 선생님을 무시했대요.
예, 그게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수학하면 오기가 생겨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 제가 영어를 선택할까 수학을 선택할까, 그런데 그 선생님한테 맞은 게 분이 차서 내가 정말 수학만큼은 이 선생님한테 당당하게 내가 나중에 찾아가서 이렇게 보여주리라 해서 그렇게 놀아도 수학은 안 났어요. 그래서 수학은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수학이 너무나 재밌었어요. 왜 그러냐면 영어는 답이 없어요. 근데 수학은 답이 딱 나와요. 예, 전부 다 공감하는 얼굴이 없어. 영어가 낫죠. 아무튼 이렇게 감사의 마음들이 떨어지다 보니까 학교 교권이 무너져서 학생들이 선생님 알기를 우습게 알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부모에 대한 감사도 있고 이런 세대가 되다 보니까, 감사를 잃어버린 세대가 되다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우울하게 사는 것 같아요. 뭐 때문에 뭘 향해 사는지 모르는 것 같아요. 그냥 돈에 막 쫓아가다가 돈이 오면 감사하는데 그 돈이 또 누군가에 다 뺏겨. 왜? 돈이 들어왔는데 또 조금 있으면 없어져. 왜? 물가가 계속 올라가니까 본 것 같은데 눈 뜨면, 여러분 그렇죠? 왜? 다 뺏기, 여러분 다 뺏기는 거예요 지금. 아무튼 이 감사가 사라진 이때 참으로 왜 기독교인들도 하나님을 믿는 우리도 왜 감사를 놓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신앙에 있어서 감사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정말 감사라는 말씀이 정말 많습니다. 오늘도 그 말씀이 일환이지만 왜 우리가 신앙에 왜 감사가 이렇게 중요하냐면 이 신앙에서의 감사는 하나님에 대한 우리 양심의 반응이에요. 양심에 화인 맞은 사람은 어떤 은혜가 와도 감사하지 않아요. 어저께 기적이 일어나도 오늘의 기분 나쁘면 불평불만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게 인간이에요. 그 사람은 양심에 화인 맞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신앙에 대한 감사는 정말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양심의 반응이라고 봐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우리의 자그마한 보잘것없지만 보답이라고 봐요. 하나님 주신 은혜 우리가 뭐라고 보답할 수 있습니까? 그냥 입술 열어 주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의 표현이죠. 하나님 앞에 감사하다, 감사하다, 감사. 이게 최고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요. 감사. 이렇게 해도 감사, 저렇게 해도 감사. 하박국의 어떤 그 신앙의 감사가 얼마나 우리에게 를 줍니까? 아무것도 없어도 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한 번만으로 즐거워하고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리. 그게 감사의 표현이거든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신앙의 표현이에요. 참 주옥 같고, 그리고 기쁨으로 주를, 주님을 기꺼이 따를 수 있는 신앙의 힘이 바로 감사입니다. 저도 이렇게 봅니다. 감사가 떨어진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가기 버거워해요. 버거워해요. 그러나 감사가 넘친 사람은 어떤 힘든 일이 있어도 힘차게 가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에 있어서 감사가 떨어지면 신앙의 힘이 떨어집니다. 그러나 어떤 상황에도 감사하면 새 힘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기쁨으로 참된 신앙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래서 절대 우리는 감사를 놓치면 안 됩니다. 아무튼 우리의 유일한 감사의 대상은 누구냐? 절대 그 누구가 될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감사의 대상이 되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하나님만이 우리의 감사의 대상이 됩니까? 하나님만이 우리의 창조주, 우리의 왕, 우리 인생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내가 다 가졌다 할지라도 오늘 이 밤에 주님께서 내 생명을 취하면 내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적신으로 왔으니 적신으로 돌아가는 게 우리 인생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숨쉬고 사니까 다 내 것인 줄 알아요. 그리고 감사를 놓치고 있습니다. 아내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에게 감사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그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죄와 사망의 저주에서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기 때문에 감사해야 됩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이 영원하시고 이 위대하신 하나님을 내 아버지라 부를 수 있음이 감사해야 하는 것이고, 이제 자녀된 권세를 얻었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야 되고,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았기 때문에 감사해야 되는 것이며, 하나님 자녀로서 하나님의 능력을 부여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다스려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그렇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고, 감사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 여러분, 힘들고 지칠 때, 정말 마음이 무거울 때, 마음에 상처가 있을 때 사람의 말이 위로가 됩니까? 어떤 것이 위로가 됩니까? 그러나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터치할 때 한순간에 그 모든 것들이 해결되지 않습니까? 저도 그렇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다 이렇게 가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상처를 받을 때가 있고 본의 아니게 마음의 크랙을 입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회자들도 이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제가 늘 얘기했잖아요. 목회자 이 목회가 어떤 것 같냐? 두더지 같다고. 두더지 게임. 한 개 폭 튀어나와 때리면 또 한 개가 톡 튀어나오고, 때리면 여기 튀나오고, 여기 때리면 여기 튀나오고. 목회는 게임 같아. 요번에 누가 튀어나올까? 어제는 학생부에서 학생이 괴롭히고, 어떤 데는 청년이 나를 괴롭히고, 어떤 데는 성도가 나를 괴롭히고. 그래도 우리 교회는 극히 드물어요. 극히 드물어요. 그래서 게임이 조금 쉬워요. 다른 교회도 팍팍팍팍 이랬더니까 목사님들이 능력이, 이 망치 능력이 있어요. 다다다다다다다. 그래서 지치지. 우리 교회는 다행히도 하나 핑 탁 치면 한참 있다가 또 핑 탁, 하나 또 핑. 그 두더지 되지 마세요. 아, 그렇구나. 두더지 되지 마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쌓이면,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게 막 마음이 무너질 때가 많습니다. 예. 근데 그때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아요. 그러나 기도하다가 보면 참 주님의 은혜를 이렇게 입은 것들을 기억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 그러면 감사합니다 이러면 그 두더지가 그렇게 사랑스러워요. 그 고개를 톡 내밀은 두더지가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아이고, 고개 내밀었을 때 때리지 말고 번들번들하는 것을 더 머리를 닦아줄 걸. 아니, 그러면서 이 마음이 녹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감사가 참 힘이 된다. 막 힘들고 어려울 때, 괴로울 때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또한 지나갈 줄 믿습니다면 진짜 거짓말 아니고 순적히 지나가는 것들 깨닫게 됩니다. 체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할 사람만 우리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어떻게 감사해야 하는가? 어떻게 우리의 감사하는 이 마음을 표현해야 하는가? 오늘 본문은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 감사로 제사를 드리라는 거예요. 이건 뭐냐? 중심으로 감사하며 주님을 예배하라는 거예요. 어쩌면 하나님을 중심으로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끊임없이 갈망하며 예배하라는 것이죠. 이게 바로 감사의 예배예요. 이게 바로 주님이 찾으시는 신령과 진정의 예배라고 봅니다. 그리고 감사는 기쁨과 찬양이 동반되는데, 이런 의미에서 보자면 정말 기쁜 마음으로 정말 우리 주님을 높여 찬양하며 감사하며 예배드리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도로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참된 신앙의 모습, 참된 예배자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오십 편 오 절에도 보면 이렇게 나오죠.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언약을 맺었대요. 예배로 언약을 맺었다. 그렇다면 이 예배가 예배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예배해야 된다? 감사로 예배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 찬양할 때 오늘 감사로 찬양했습니까? 감사로 예배드렸습니까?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이 또한 감사해야 돼요. 그죠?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렇게 정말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쫙 높여드리며 주께서 주신 은혜 감사하며 찬양하면 여러분 오늘 주님께 감사의 표현을 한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 그의 행위를 옳게 하라는 거예요. 이 행위를 옳게 하라는 게 뭐냐면 웨샴 데레크라는 히브리어인데요. 이 뜻이 뭐냐면 길을 결정하라는 거예요. 내 길을 놓으라는 거예요. 어디에다가? 답을 미리 얘기하시면 어떡해요? 예. 누구에게나 <laughs> 이것도 감사해야 되죠. 네. 참 오늘 감사할 일이 많네요. 예. 이 말은 뭐냐? 너의 길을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께 결정하고 가라는 거예요. 결국 이것이 무슨 뜻이냐? 세상의 뜻, 자기의 뜻대로 살지 말고 하나님의 뜻대로 좀 살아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라. 그렇게 사는 것이 바로 참된 신앙이죠. 참된 신앙의 삶이죠. 그래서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것은 뭐냐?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참된 신앙의 삶을 살아라. 그게 뭡니까? 거듭 말씀드립니다. 지금 몇 주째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참된 신앙의 삶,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이 삶은 무엇인가? 예배를 얘기하는 거예요. 삶의 예배. 아까는, 아까는 조금 전에 감는 것은 교회 예배의 예배, 예배를 말하는 것이고, 여기에는 말하는 것은 삶의 예배를 얘기하는 거예요. 진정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다. 감사하는 것이다. 그러면 그 행위를 옳게 하는 것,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참된 신앙의 삶은 뭐냐? 다른 것이 아닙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 착하고 선한 사랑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남을 미워하면 안 됩니다. 남을 미워해서 내뱉는 순간 여러분은 그거를 심판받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마음에 품어도 얘기 안 하면 되겠네? 아니요. 마음에 품은 것은 우리 인간은 못 듣지만 하나님이 들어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심령을 감찰하신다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미워하는 마음 가지면 안 돼요. 우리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자, 오늘 감사하면서 여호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해놓고 내 옆에 사람이 꼴보기 싫어서 어, 저 사람 왜 내 옆에 서 있지? 이렇다면 여러분은 잘못된 거예요. 진짜 감사한 게 아니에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앞뒤 좌우 한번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시작. 축복의 역사가 일어난다면 이렇게 목소리가 작았을까요? 막 목소리가 교회가 떠나갈 정도였어요. 다시 한번 씩씩하게 인사하세요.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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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교회가 이렇게 거룩하고 잔잔했는가요? 아까 찬양할 때 뭐 지축이 흔들리던데 우리 서정이하고 정원이하고 둘이 보니까 음, 친구 맞아요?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이 부부끼리는 초스피드로 지나가네. 그러지 말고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하도록 합시다. 다시 한번 사랑합니다. 큰 목소리로 정말 마음을 담아 하면 그게 진짜 하나님께 감사한 거예요. 내 옆에 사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라 했거든요. 자, 우리 마음을 담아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시작! 자, 그 다음 믿음으로 도전해야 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계시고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자이심을 믿고 믿음으로 도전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 거룩하게 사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뭐냐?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여기 나오죠? 범사에 감사하는 거. 어떤 일이 있어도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을 향해 감사하는 표현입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고 그 행위를 이렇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 이렇게 표현하며 나갈 때 오늘 우리 우리에게는 두 가지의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은 그걸 얘기하죠. 첫 번째 뭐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만방에 드높이는 자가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온 열방에 생생히 보여주는 그런 역사가 있다는 것이죠.
이것으로 결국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기쁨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된다는 것이에요. The salvation of God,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구원은 완전한 구원이에요. 완전한. 이 구원으로 우리에게 해방과 자유가 일어나고 반전의 역사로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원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면 어떻게 되느냐? 영적 저주에서 해방과 자유를 누리게 되며, 정신적 고통과 억압에서 해방과 자유를 누리게 되며, 육적 질병과 약함에서 치유의 역사, 내 삶에 드리워진 어려움과 인간의 환경과 인간을 통해서 오는 어려움과 환경을 통해서 드리워진 모든 문제들이 반전의 역사로 회복되며 승리케 되는 것입니다. 결국 그래서 감사하는 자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안식과 쉼과 자유와 기쁨과 감사와 진정 하늘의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최종에는 완전한 승리인 천국에 들어가 온전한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언제? 우리가 감사할 때, 하나님께 감사하는 참된 신앙의 걸음을 걸어갈 때, 바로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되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참된 신앙의 걸음을 걸어갑시다. 하나님께 감사하다면서 우리의 신앙이 엉망이면 그건 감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다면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우리는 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걸어가 진정으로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의 감사를 받으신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내려주는 신령한 축복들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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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냐? 하나님께 감사하는 참된 신앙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참된 신앙을 하자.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앞뒤 자분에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참된 신앙을 합시다. 시작! 여러분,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음, 우리 인생사에도 감사가 중요하지만 우리 신앙에서도 감사가 매우 중요합니다. 감사가 떨어지면 우리 신앙의 힘이 떨어집니다. 그를 놓치면 우리 신앙은 무력, 무기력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감사의 대상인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해서 감사하면서 그 표현으로 우리가 감사로 예배드리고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는데 그 하나님께 내가 어떻게 정말 그 감사의 표현할까, 그 행위를 옳게 한다면 그것을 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이며 또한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되는 큰 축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 살아가는 인생 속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참된 신앙의 걸음을 걸어 우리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여러분들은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늘의 행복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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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날 세상이 무너지고 있고 교회도 무너지고 있는 이런 시점에 그 원인 중 하나가 하나님에 대한 감사, 우리 인간사에 서로서로 감사해야 될 것들을 놓쳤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오늘 이 추수감사주를 맞이하여 우리가 다시 한번 내가 정말 진정으로 감사하고 있는가를 생각하며 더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놓치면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때, 특별히 그 감사의 표현으로 감사로 예배드리며 그 행위를 옳게 하여 하나님께 온전히 감사의 표현을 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구원을 맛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되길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